안녕하세요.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2025년 3월 12일이고요. 시간의 거래를 살펴보다가 특징주가 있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종목은 한화비전이고요. 2% 정도 상승한 55,000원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이 왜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한화그룹은 김동관 부회장, 김동원 사장, 김동선 부사장으로 해서 김동관 부회장을 필두로 사업에 전면적으로 나서고 있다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요새 하나 핫하죠. 한화그룹 관련해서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2월부터 해서 현재까지 한화그룹주들 쉽게 말해서 자회사별로 순환매가 돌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한화비전 급등, 삼성 차세대 모바일 D램 개발 소식의 핵심 장비 기술력 주목. 오늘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요새 일단 제일 핫한 D램 개발해가지고 언급이 한번 나왔죠. 한화비전의 반도체 자회사 한화세미텍은 세계 HBM 시장 1위 SK하이닉의 HBM 공정 주요 장비인 TC본더를 납품하기 위해 도전하고 있다. 특히 삼성전자에도 납품을 하기로 이미 계약이 됐죠. 일단 TC본더는 D램을 수직으로 쌓아서 메모리를 제조하는데 사용되는 핵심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핫한 D램의 핵심 장비를 납품을 하기 위한 기대감이라는 게 있죠. 굉장히 좋은 기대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비전 차트 한번 보시죠. 11월부터 조정을 받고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2월 달에는 최근 많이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나서는 매물이 좀 실현되면서 횡보 구간을 좀 지나가다 금일 59,100원까지 최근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일단 1차적인 지지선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 다음 거래량입니다. 횡보 구간에는 확실히 거래량이 줄어든 모습을 알 수가 있네요. 최근에는 다시 거래량이 조금 많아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일봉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보겠습니다. 2월 상승 후 매물이 나오면서 2차적인 지지저항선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45,000원 선이네요. 금일도 59,100원까지 올라갔다가 매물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점은 59,100원에서 매물들이 이익 실현을 위해서 나왔다는 게 아주 좋은 호재인 것 같습니다. 내일은 55,000원으로 해서 아마도 시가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에서만 55,000원으로 나왔죠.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저희는 미국 증시를 살펴보면서 동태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미국 시장이 많이 밀리고 있죠.
반도체 기업 뭐 엔비디아, 퀄컴, 램리서치 등 좀 많은 업종들이 좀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일 미국 반도체 업종들이 좋은 모습을 보인다면 더 좋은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미국 증시에서 좋은 호재 뉴스가 나왔는데 주가가 조용하다면 아주 적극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을 혼자 하시거나 바쁜 직장인 분들은 미국 증시까지 확인하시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위에 번호로 문자 하나만 주시면 미국 증시까지 확인은 물론 매수 타이밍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자료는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만약에 좋은 호재 뉴스가 있다 라고 하면 충분히 매수를 적극적으로 고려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수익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료와 시황 상황을 꾸준히 파악하고 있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항상 시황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최선을 다하는 트렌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